네, 안녕하세요. 드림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2월 23일 장 마감 좀 분석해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언급되는 종목은 이제 매수 추천은 아니고 같이 공부하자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오늘은 코스닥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1.85% 하락을 했는데요. 코스피는 오후장에 그 기관들이 이제 3천억 가량 이제 매수를 하면서 하락폭을 좀 줄였는데, 코스닥은 그냥 외로운 개인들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하락을 한 날이었고요. 상승 종목들을 좀 보면은 우선은 곡물 가격 인상 수혜주들이 좀 많이 상승을 했어요. 상한가 간 종목으로는 골든센츄리가 최근에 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하다가 오늘 상한가를 갔죠. 중국주기 때문에 좀 중국주에 대한 신뢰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저도 어느 정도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선은 2월 16일부터 해서 좀 상승을 했고요. 선뜻 이렇게 손이 나가지는 않습니다. 이제 저점 200원에서 이제 500원까지 2배 이상 올라왔는데, 네, 다른 성장주에 비해서는 좀 주가 상승 속도도 좀 많이 낮았던 편이고요. <clears throat> 그 곡물 관련해서 이제 농업용 트랙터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재무라든지 실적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 시진핑이 방한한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그 관련 중국주들이 상승을 하는 것 플러스 이제 농업에 관련된 걸로 이제 더 상한가까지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팜스토리라는 종목이 상한가까지 갔다가 윗꼬리 좀 달고 이렇게 밀렸고요. 그럼 이지바이오, 이제 사료나 이제 첨가제 관련된 거, 인바이오, 조비, 최근 들어 계속 조금씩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 거죠. 이제 농물 가격 인상, 곡물 가격 인상 관련된 내용은 사실 좀 나온 지는 어느 정도 됐는데, 최근에서야 좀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농우바이오 같은 경우는 1월 중순부터 이렇게 반응이 나왔지만, 조비나 이제 경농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 농업용 트랙터도 있고, 이제 팜스토리나 이렇게 배합사료나 첨가제 이런 기업들은 이제 곡물 가격이 올라가니까 고기로 그 그 먹거리를 대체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수혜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골든센츄리랑 그 중국주 중에 대표적인 뭐 로스웰, 네, 마찬가지 최근에 윗꼬리를 달기를 반복을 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오가닉티 코스메틱 또 큰 상승은 아니지만 조금씩 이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컬러레이라든지 형성그룹, 황션그룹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관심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한한령이 해제되거나 시진핑이 뭐 방한한다는 내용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이렇게 반응을 했었었는데 <clears throat> 사실 좀 항상 이제 반복되는 그런 이슈에도 결국 방한을 하지 않고 뭐 그러고 있으니까 이게 점점 반응이 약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오래된 그런 테마주죠. 그리고 좀 특징적인 거는 비트코인 관련된 이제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 미국 재무장관이 비트코인은 너무 뭐 투기성이 강한 거고 차라리 디지털 달러가 훨씬 더 뭐 가치가 있다, 그 지폐로서 뭐 그 통화로서의 가치가 있다, 이런 내용을 좀 언급을 하면서 그 비트코인 최근에 움직임이 좋았던 뭐 다날 오늘 마이너스 10% 마감을 했고, 위지트 마이너스 18%, 우리기술투자 마이너스 15%, 비덴트 어제 상한가 같은 비덴트는 마이너스 11% 이렇게 큰 하락을 맞았습니다. 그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금 계속 하락 중이고요. 현재 한 5,500만원 정도 근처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만에 약 1,000만원 가량 이상 이제 하락을 했는데, 그래서 관련주들이 하락을 좀 하고, 그리고 오히려 디지털 화폐 쪽으로 한네트라던가, 그쵸, 많이 올랐죠. 오늘 21%니까 로지시스 15%, 케이사인 15% 이런 디지털 화폐 관련된 종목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 원자재 가격 인상에 대한 이슈는 계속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제 구리 관련된 종목들로 좀 많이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들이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이제 곡물로 좀 옮겨왔고, 그 중간에 이제 뭐 비철금속들이 많이 좀 상승을 잠깐 했던 시기가 있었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문배철강 이런 거 상승을 했나요? 네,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작년 말부터 해서 이제 반응이 계속 있었던 게 이제 금속 관련된 종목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전 세계적으로 좀 가격 인상이 되면서 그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깨는 그런 재료들이 있으면 열심히 좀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이 철강주가 어떤 게 있더라? 잠시만 좀 찾아볼까요? 제가 매매를 좀 못해가지고 중소형 철강주가 동양철관, 삼현철강, 뭐 아무튼 이게 계속 이슈가 됐었었죠. 네, 그래서 원자재 가격 이슈, 상승 이슈는 좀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 이것도 나온 지 좀 됐는데 아직 좀 상승이 이제서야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테마는 이제 돌고 돌기 때문에 이제 쿠팡 관련된 종목, 최근에 올랐던 그 티몬 관련된 종목들, 네오위즈 홀딩스가 이제 대장주였는데 22%까지 이제 보합 마감을 했죠. KG 모빌리언스 이런 건 좀 하락을 했고요. 그러니까 결국 돌고 돌아서 이제 그 쿠팡이든 티몬이든 아직 그 상장하는 데까지는 좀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재료가 뭐 다 소멸됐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최근에 뭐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좀 조정 폭이 깊었던 날들이었는데, 조정이 좀 끝나고 상승이 나올 때는 그래도 아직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동방이나 뭐 KTH 같이 이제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을 무턱대고 들어가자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조정 기간 동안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그래도 꾸준한 매수세, 그러니까 결국 그 가격대에서 거래가 많이 된다는 거는 시장 참여자가 그 가격을 인정한다는 의미잖아요. 지금은 이제 봉이 몇 개 안 되는데 이런 구간을 이제 보시면 약 7,500원 정도에서 9,500원 요 사이, 요 가격대를 이제 박스권 형성하면서 지지하면서 횡보를 한다는 거는 결국 요 정도의 가치 내지는 기대감이 시장 참여자들이 인정하는 가격대라는 거잖아요. 이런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면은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 말씀드리는 거죠. 이런 부분 5,000원 위아래로. 근데 지금은 이제 접근하기는 너무 무섭고, 형성이 되면은 재상승하는 그런 것도 좀 기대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고점에서 잡을수록 손절 가격을 짧게 잡고 그 이하로 이탈할 경우에는 손절을 하겠다는 마음을 꼭 갖고 가셔야 돼요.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고점에서 매수해 놓고 이제 희망회로라고 하죠. 혼자 희망회로를 계속 돌리면서 이 종목은 상승을 할 거야. 그러니까 난 존버를 하겠어. 존버하면 된대. 그렇게 <clears throat> 생각하시고서 계속 존버하는 경우가 있는데, 매수 가격이 올라갈수록 손절가는 점점 짧게 잡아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짧게 먹고 나와야 됩니다. 박셀바이오 같은 이런 엄청나게 많이 상승한 종목들, 고점 찍고 하락할 때는 언제 사도 무조건 손실 구간이잖아요. 계속 희망회로를 돌리고 계신 분들도 조금 계신데, 물론 이제 안 오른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미 기대감이 한껏 거의 뭐 꼭대기까지 기대감이 <clears throat> 땡겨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면은 이때보다 더 훨씬 큰 호재가 나와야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겠죠. 근데 기간 조정이라는 것도 있고, 최근 바이오 쪽에 투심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냉정하게, 진입을 할 때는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서울식품만 거의 유일하게 조정을 이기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쿠팡이랑 티몬 관련된 종목인데, 이런 것들 고점 잡으면 항상 손절을 염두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언급드렸던 종목 중에 흥국 F&B가 오늘 장중에 굉장히 좋았어요. 17%까지 상승을 했는데 장 막판에 이제 지수를 이기지 못하고 오후장 들어서 거의 뭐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음봉까지 마감을 해버렸죠. 장이 안 좋을수록 짧게 먹고 나가는 그런 방망이를 짧게 쥔다고 하죠. 그런 짧게 먹고 나가는 그런 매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눈치 게임이에요. 그냥 아이 더 오르는 건 모르겠고 여기까지 먹고 나갈게, 그런 이제 투자 심리가 발동을 하죠. 그래서 이런 그 막판에 음봉으로 마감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또 그 언급을 좀 드려야 될 종목이 이제 키네마스터가 얼마 전부터 한 달이 넘었던 것 같은데, 네, 이제 매각 이슈로 12월부터 해서 상승이 나오고 조정 걷고 또 상승, 조정, 상승, 거의 이제 세 번째 상승까지 나왔어요. 네이버에 좀 인수설이 돌더라고요. 네이버가 키네마스터를 인수하지 않을까 그런 이슈로 오늘 상한가를 갖고, 키네마스터의 이제 최대 주주인 솔본 역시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27%까지 갔었죠. 그리고 몇 종목 더 좀 확인을 해보자면, 사조동아원이 그 일본의 후쿠시마의 방사능이 검출된 그 물고기가 발견이 되면서 장중에 한 25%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약간 공식화되어 있는 게 있어요. 뭐 일본에서 방사능 검출되면 뭐 예를 들면 뭐 미세먼지가 나오면 뭐 여러 가지, 뭐 봄 되면 자전거 삼천리 자전거 볼까요? 안 본 지 좀 됐는데, 삼천리 자전거 조금 올랐네요 최근에. 봄 되면 이제 자전거 타고 많이 이제 나들이도 하고 바람도 쐬고 한다고 하면서, 알톤 스포츠도 한번 봐볼까? 그쵸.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공식화 되는 게 있잖아요. 북한에서 미사일 쏘면 뭐 빅텍 올라가고 뭐 이런 내용들인데, 이런 그 시즌 테마주는 약간 좀 미리 준비해 놓고 적당히 먹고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알톤 스포츠는 관리 종목이라서 재물을 살짝 좀 보고서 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고르시는 게 좋겠죠. 적자 지속이네요. 근데 올해는 흑자 전환을 하겠는데요. 거의 뭐 5년 연속 적자인 상태인데 2020년도는 이제 흑자 전환이 될 걸로 보이네요. 예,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반응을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런 내용이 좀 있었고, 그리고 한농화성은 네, 뭐 세계 최초로 그 전고체 배터리 대량 합성 기술을 개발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급하게 상한가를 갔어요. 계속 횡보하다가 네, 한 2시 정도에 그 해당 이슈가 나오면서 바로 그냥 상한가를 꼽아버렸죠. 이런 거 따라 붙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특히 오늘같이 하락하는 장에는 더욱더 보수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현대바이오가 20% 이상. 이제 코로나 치료제랑 그 주사제, 그 코로나 치료제를 이제 주사기로 이렇게 만난다 뭐 이런 내용으로 많이 상승을 했던 종목인데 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또 상승을 하네요.
그리고 엔브이에이치 코리아가 상한가 갔다가 한 20% 정도 마감. 이 종목은 그 현대에서 아이오닉 5를 이번에 출시한다고 하는데, 그 EGMP라고 하죠. 그 현대에서 만든 그 전기차의 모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EGMP의 수혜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모듈이 아니죠. 제가 잘못 안내했네요. 그 전기차 플랫폼. 그러니까 뭐 엔진이나 뭐 이런 게 변속기 뭐 이런 게 없이 그 전기차와 모터로 최소한의 그런 공간을 활용하면서 그 설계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이것도 공부해볼 좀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관련된 종목으로 상승이 좀 나왔고요. 그리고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어제에 이어서 그 블루 오리진의 부품 공급한다는 내용으로 오늘도 장중 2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소리바다가 상한가를 갔었더라고요. 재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5년 연속 적자에다가 자본금도 자본 잠식도 뭐 우려가 되고 이미 좀 회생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이는데, 네, 자본이 거의 이제 뭐 남아있는 게 없네요. 이게 이제 품절주라고 해서 막 급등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제가 아는 품절주랑 좀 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 이게 상장 주식수가 거의 1억 주 가까이 되거든요. 그리고 대주주가 뭐 지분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어서 유통 물량이 적은 것들을 이제 품절주라고 하는데, 이게 왜 품절주인지는 저는 이해는 안 됩니다. 아무튼 이제 뜬금없이 상한가를 갔는데 그 5년 연속 적자기 때문에 특히 지금 같은 이제 감사 시즌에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죠. 전방도 마찬가지. 26%까지 상승했는데 5년 연속 적자인 기업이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상승하는 거 불나방처럼 이제 뛰어들다가 혹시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특히 지금 같은 감사 시즌에는 차라리 좀 더 안정적인 종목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소리바다가 상한가를 가면서 그 음원 관련된 종목들, 벅스 최근에 움직임 좀 보이고, 아니면 지니뮤직 이런 종목들이 이제 최근에 움직임이 보입니다. 지니뮤직은 그 자동차에 그 탑재된다는 내용, 그 재료도 있었죠.
그러니까 뭐 현대차나 이런 거 보시면 이제 지니뮤직이 탑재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테슬라였나? 어디 공급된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었죠. 테슬라 전기차에 지니뮤직이 탑재된다. 그런 내용으로 뭐 상한가 가고 좀 횡보하고 있습니다. 기대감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결국 이제 테마주를 매매하려면은 그 재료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선택지가 많이 갈릴 텐데, 그냥 급등하는 거 급하게 쫓아가지 마시고 좀 적당히 지지하는 이런 지지 라인을, 사실 이것도 박스권인데 또 이런 걸 확인하시고 분할로 매수 매수 뭐 이렇게 접근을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제 개별주들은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었고요. 결국에는 이제 그 1월 29일이었죠. 1월 말에 그 저점을 깨는 아직 모습은 보여주진 않고 있어요. 지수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네, 1월 29일 날 저점이 이제 918포인트이고요. 코스피는 몇이죠? 2962. 이때는 뭐 3000 깨면은 이제 하락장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제 바로 다음날 반등을 하고 3100포인트를 지지하다가 조금 이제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이렇게 하락장의 시그널이라고 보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제 개인들의 좀 투심이 좀 돌아오면은 다시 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할수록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화들짝 놀란 개인들이 주식시장으로 다시 돌아올 수도 있겠죠. 주식 빼서 코인하고 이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워낙 지금 비트코인이 핫했었으니까. 근데 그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은 네, 다시 주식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 해보면 원자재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구리나 비철금속 그리고 곡물 가격까지 해서 이제 순환이 한번 돌았고, 비트코인에서 디지털 화폐 쪽으로 순환 중이고, 그리고 중국주들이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다. 그리고 쿠팡이랑 티몬 상장 관련된 종목들은 최근에 급등을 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지지라인을 좀 확인하고 매수세를 좀 확인하면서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보면은 다시 한번 좀 추가 상승을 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마감을 해보고요. 다시 내일 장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장 마감 분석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